즐거운 여행.
짠.
아,
맛있네. 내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이거 되잖아.
아, 왜 어쩔 수 있잖아. 두개 앞접시에.
응.
지우라.
음, 어시.
먹으라고.
영상 딴 거 보여야지 사람들의 식욕이 돋아.
망고. 뭐라노?
짱갈, 짱갈 비춰야지 식욕이 돈다잖아, 사람들이.
아니, 원래 제가 문세윤이, 문세윤을 볼 때 식욕이 돋아요. 같은 원리.
전 이 앞접시.
어, 몇 초 되나?
원숭이 치킨 안 먹잖아. 다이어트 하잖아.
음.
음. 오리엔탈 맛있네.
맛있어?
응.
야채 처음 먹으면 맛있나?
이것만 먹어봐 싶다.
한 마리 팔천 원짜리밖에 안 하는데. 어, 나쁘지 않은데.
아, 그것도 국산이네.
아까 샀을 때 먹었으면 더 괜찮을 것 같은데.
아, 따뜻했을 때?
음.
왜 그렇게 끓였어? 왜 그렇게 끓였어? 양쪽으로.
안 먹으면 되겠네. 출발이네.
같이
엄마 안 돼도 잠깐만.
김은 다 어디로 갔노?
김 뜯어 먹어.
네, 손 씻고 와야겠다.
줘, 줘. 한번 줘.
손 씻고 올게.
아, 저쪽 끝에 화장실 있어. 지우는 진짜 말이 없네.
아직 안 친해서 그런지 뭐. 니 원래 니대로 하지.
그래, 이제 원래 니대로 해야 된다.
아직 본심 나오기 전이가. 어? 좀 더 있어야 돼. 그래도 말 좀 하지. 저기요.
그때는 컵라면 산다고도 그때 막 두 줄까지 서 있고 막 이랬는데 맞지?
맥주도 맥주가 카멜리아가 맥주가 안 시원해.
응, 안 그랬잖아. 아이, 참. 내가 그때 그래가지고 소주 먹었을까?
근데 지금 지금 이거 물에 떠 있는 거야?
어.
어.
약간 한 번씩 꿀렁꿀렁거리는데.
<laughs>
전혀 전혀 그런 거 아니지.
아이가. 이상한 거가 내가. 야, 꿀렁꿀렁거리지?
응.
아이가.
매일 비 오는 걸 바뀌었대.
어?
매일?
아, 음.
일요일은 비 안 오고 월요일은 소나기 오고 계속.
진짜?
그러니까 매일?
어디에요?
일본 고쿠라.
응. 고쿠라?
고쿠랑 아닌가? 일단 전국적으로 비움.
작물마다 맛있다. 나 멕시코식 보이지?
먹어.
이마트 거보다 맛있나?
어?
이마트 거보다 맛있나?
이마트 닭은 내가 먹어본 적이 거의 기억이 안 난다.
홈플러스 거 맛있다.
이거
근데 맞지? 홈플러스 거보다 맛있다.
근데 나쁘지 않다. 난 나쁘지 않다.
오, 쌈채도 주세요. 어.
좀 먹어요.
생채 드실 수 있어요? 육십 퍼센트 아닙니까?
이거 좀 맵나? 새우 맵지? 불소리
맵질이야?
좀 매워.
얘한테 왜 그러는데?
미안하다.
그냥 육개장 맛하고 똑같다.
응. 그냥
이 후진 따로 없지?
뭐? 치즈, 치즈.
그래서 내가 물 묻은 손으로 봐.
괜찮다.
휴지는 저 차에 있어. 아니 차에 있네. 저 방에 있어. 내 소스 다 짜.
응?
다 짜.
소스 다 맞지?
이거는 다, 이거는 당면이 육개장, 당면 육개장.
맞지? 치즈, 치즈.
리코타 치즈.
나도.
이거는 튀김우동 맛하고 비슷하네.
그래?
맞지? 얼큰하긴 한데 튀김우동 맛하고 비슷하네.
그래, 그렇겠지. 저거는 김치고.
응, 맞지?
아, 그래.
음.
이거 누들픽 다이어트인용으로 만들어졌어요.
<laughs>
우리 전부 다 다이어트 하는 중이야, 알았지?
뭐, 뭐, 왜? 나 아니다.
그렇다는 얘기지.
아, 엽차.
약간 이런 게 좋을까봐 배 타고 가면서 이렇게 하는데 비행기
이거 오늘 옷도 잘 풀리잖아.
비행기는 딱 그게 있잖아요. 딱 앉아가지고 핀 딱 꼴 때까지 출발 진 진짜 오른쪽에 탔는데 겁나 시끄럽더라고요.
그렇지 아닌데.
엔진 쪽으로 사셨어요?
어. 날개 쪽에 그 뒤쪽 편에. 근데 개모임에 그 제주도 갔을 때 이렇게 시끄럽나 하면서 기 떨어지겠다면서.
태어나서 처음으로 비행기 탔다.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그게 저번에 제주도 갔던 거?
비행기 타고, 어.
음.
야, 작년에 제주도 갔을 때 있잖아.
처음이자 마지막은 아니지. 마지막은 할 수 없지.
내 여권 만들었거든.
아, 알았다.
맞지, 지우야? 맞지? 소스 맛있지?
아, 요즘 사장님이 마음에 드는 게 있었나 보다. 자, 자신 있게 콕 집어넣더라고.
아니, 저 한 테이블 맞추더라도 너무 좋아하네.
어디가?
옆에, 옆에. 어, 어때?
오늘은 단체가 그렇게 많이 없어.
어, 그렇네. 가족, 가족들이 많네.
다행이다.
원래는 부산에 봤을 때 단체 무슨 팀 무슨 팀 무슨 산악회 막 이랬는데 오늘 단체가 거의 없었잖아.
와.
이렇게.
그때 어마어마했잖아.
아, 저 방은 그냥 사 인실이다.
그래? 응.
여기 팀 보니까 이 대 이로 떨어질걸?
어떻게 저기 사 인실이야? 일, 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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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면 일이 일은 안 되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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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이렇게 이렇게 자거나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우리는 엄마 데리고 오면 저 방을 해야 돼.
음, 맞아, 맞아.
엄마가 사람 많은 데 싫어하고.
니 먹어도 충분히 자리 많이 남는다.
많은 데면은.
저 방에서 그때 몇 명 잤노?
나, 나 잤다.
그래.
네 명.
다현이,
오미, 아니다. 세 명 잤나?
소준이, 소준이랑 내랑 밑에 자고, 그것도 위에 오빠
저기 밑에 잤잖아. 오미 잤, 언제? 자, 네 명 잤네.
갈 때는.
갈때는 네 명 아이가? 우리 세 명 밑에 자고. 맞잖아.
좀 먹으죠.
응?
음, 치킨 맛있는데?
이렇게. 언제니까?
응, 집지 마.
소리 사올게. 셰프. 가져갈래?
응.
들고 갈래?
들어가, 데리고 가.
응. <laughs> 응.
원하는 거 있으면 사달라고.
뭐 먹을래?
어, 그냥 맥주 많네.
왠지 알아? 한 번밖에 안 먹거든.
그냥 뭐 먹으면 없던데.
즐거운 먹방 생활.
맛있어요?
응.
지금 맛있어? 재밌어?
엄마 영상 찍고 있어.
음. 너무 오래 찍지 마. 배, 언제야? 배 어두워지면 배 출발하면 그거 니 무지개빛 할 때.